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엑시콘 주주님들, 지금 최근에 이 엑시콘의 주가의 흐름을 보면 아, 상당히 좀 걱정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오랫동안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주가가 반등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오늘도 장중에 한 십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기대를 분명 많이 하셨을 텐데 다시 한번 또 윗꼬리가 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엑시콘이 오늘 나, 새롭게 나왔던 내용들도 있고요. 어, 이제 어느 정도 제가 이 바닥 구간은 맞다. 바닥 구간은 맞는데 이 주가가 과연 그러면 언제 반등이 나올 것이고 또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반등이 나올, 반등이 나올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이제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제가 오늘, 어, 걱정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어, 엑시콘에 대해서 앞으로 계속 또 영상을 찍어 드릴 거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여기에 대한 또 단기적인 혹은 중장기 전략을 통해서 앞으로 타점들과, 어, 엑시콘에 대한 정보들을 계속 공유를 해 나갈 생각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오늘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서 말씀드려야 할 것 같은데, 일단 최근의 흐름을 보면은, 음, 개인들의 매도가 나오고 있었고 외인들이 다시 또 물량을 좀 바닥 구간에서 잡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게 주가가 지금 이 단계, 현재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외인들이 좀 매집을 했다라는 건 주가가 빠지고 있었죠. 주가가 빠지는데 외인들이 좀 매집을 해 나간다라는 건 여기서 다시 한번 좀 반등이 오더라도 그 반등에서 외인들의 매도가 나갈 확률이 상당히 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중장기적인 흐름들과는 좀 다른 이야기지만 일반적으로 외인이 샀는데 주가가 하락을 하면 한번 급등이 나올 확률이 크고 그 이후에 단기적으로 외인들의 매도가 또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외인들도 단타를 쳐요. 이 단타 물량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일단 오늘 어떤 내용들이 나왔는지 보면요. 이 엑시콘이 주가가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흘러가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사실 실적 때문입니다. 어, 지금 사실 이런 장비주들 속에서도, 어, 최근에 이런 와이씨나, 어, 디아이 그리고 네오셈 같은 경우를 보면은 최근에야 주가가 좀 내려오고 있긴 하죠. 어, 추세가 어쩔 수 없이 이 반도체 장비 쪽 이 추세가 좋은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내려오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 전에 주가가 한번 이렇게 계속 급등하는 모습들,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 이 엑시콘이 그런 흐름에 따라가질 못했어요. 같은 섹터인데도 불구하고. 자, 그러면 결국 살아나야 하는 건 바로 실적입니다. 실적. 실적이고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앞으로 얼마나 증폭이 될 수 있는가를 우리가 알아야 하는데, 일단 한국 아이알 협의회에서 협의회가 이 엑시콘에 대한 <clears throat> 이천이십오 년 본격적인 실적 발등이 예상된다라는 리포트를 분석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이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이제 몇 개월 뒤면 이천이십오 년인데, 음, 만약에 실적 반등이 예상, 예상이 된다라고 하면 여기에 대한 주가의 반영은 더 빨리 선 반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는 이 에스에스디 테스터가 가장 비중이 크고, 그 다음에 메모리 테스터, 에스오씨 테스터 수, 순으로 나타나는데, 자, 우리가 자, 가장 봐야 하는 건 이거예요. 이제 지금까지 매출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신규 장비, 이 씨아이에스, 씨엘티, 씨엑스엘의 매출 발생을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가장 기대가 되는 건 바로 이겁니다. 어, 씨엑스엘이죠. 씨엑스엘. 씨엑스엘 삼 점 일 기반으로 해서 이 디램 제품의 양산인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삼성전자 예정이 되어 있고, 엑시콘의 관련 테스터 장비 공급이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아마 계속, 어, 계속 그 부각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씨엑스엘 같은 경우는 이 현재 반도체를 이끌고 있는 게 뭐예요? 에이치비엠이죠. 이 에이치비엠을 이은 차세대 메모리 기술로 앞으로, 어, 핵심적인 역할을 해나갈 수밖에 없겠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결국 최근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에게 주가의 흐름이나 영업이익이나 매출액이나, 특히 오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죠. 어, 현재 삼성전자와 다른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 건 바로 이 에이치비엠의 성장세 때문인데, 그러면 삼성전자는 이제 더 미래를 내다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씨엑스엘에도 더욱더 투자를 강하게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흐름들에 따라서 현재 매출액과 영업 손실이 상당히 좀 안 좋게 나오고는 있는데, 결국 중요한 건 뭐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나오는 실적 개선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제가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흐름들 안에서 우리가 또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려야 할 게 있죠. 제가 또 좋아하는 게 이 차트에는 모든 흐름이 다 담겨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구, 공구이 팔칠공 이 엑시콘을 보면요. 사실 어, 걱정이 많이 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걱정이 많이 되시는 분들도 많고, 내가 지금 이 구간에서 정말 오랫동안 물려 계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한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가장 강조를 많이 드리고 있는 게, 지금 예전에 고점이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에 나왔습니다. 사월에 이렇게 고점 구간이 나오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완벽한 상승 파동이 마무리가 되었고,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조정 파동은 이렇게 세 파동 정도로 마무리가 됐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조정 파동이 확실하게 이 저점 구간을 이탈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옴에, 나옴으로 인해서 현재 이제부터 상승 초입 구간이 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만약에 투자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큰 파동 안에서의 이 작은 파동 하나하나를 우리가 대, 대응과 대처를 해나갈 수가 있을 것이고, 혹은 내가 정말 고점에 물려 계신다, 고점에 물려 있다. 내가 추가적으로 좀 매수 타점을 잡고 평, 평단가를 좀 내리고 여기서 더 빠르게 수익 전환이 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매수 타점들까지 좀 같이 이끌어가 보면서 단기적인 혹은 중장기적인 흐름들을 차트 분석과 현재 나오고 있는 시장 분석 그리고 재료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엑시콘, 어, 그게 사실 그렇게 봐요. 이게 최근에 그 지수가 한번 하락을 하면서 크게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하락을 하면서 이 저점 이탈했잖아요. 이 저점 이탈 때 이게 다시는 못 올, 어, 최후, 향후 몇 년간 우리가 다시는 못 볼 저점 구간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만큼 이 저점 구간 밑으로는 저는 깨지 않을 거라 보고 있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미 여기가 바닥 구간 근처라고 한다면 지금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만약 눌린다라고 하면 우리가 한 번 더 또 매수 타점을 잡아볼 기회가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있는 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외인들이 주가가 하락을 할 때 매집을, 하-, 매집을 하면 보다 주가가 올라올 때 여기서 빠르게 좀 엑시트하는 경향이 있다. 그런 물량들을 좀 소화를 해 나가면서 계속 문을 두드리면서 적어도 여기에 대한 박스권을 빠르게 돌파를 해주면 그때부터는 그래도 좀 빠른 상승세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음, 그러려면 사실 또 특별한 무언가 재료들이 터져 나와줘야 하는 것도 맞는데, 우리가 이런 것들은 하나하나 좀 차근차근 정리를 해보면서 끌고 가다 보면 언젠가 우리가 웃으면서 매도하는 그날이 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현 구간, 어, 변동폭 흔들리지 마라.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마라. 매도 아직은 할 때 아니다. 어, 적어도, 어, 저는 한 다, 한 이 주? 이 주 안에 단기 고점을 노리시는 분들의 타점이 나올 수도 있다. 그리고 중장기를 노리시는 분들이라면, 어, 한 번 정도는 우리가 추가 타점에 대한 매수 타점을 잡고 가는 게 좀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겠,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런 눌림목 자리와 진짜 고점 신호가 나왔을 때 고점 신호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히 알아볼 필요가 있겠고요. 앞으로 제가 엑시콘에 대한 타점, 그리고 여기에 대한 분석들, 시장 분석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좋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 박프로와 함께 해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엑시콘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시겠고, 엑시콘이라고 문자 남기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런 도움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좀 이끌어 나갈 거고요. 어, 여러분들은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 제가 한번 좀 강조를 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엑시콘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물론 걱정은 많이 되시겠지만 지금 이 구간까지 버텼다라고 하면 지금은 여러분들 이제는 조금 더 버텨도 <laughs> 아, 좀 슬픈 이야기인가? 어, 조금 더 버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팔면 주가가 올라가요. 위험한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팔면 올라가는 구간, 딱 그런 구간이 지금 이런 구간이에요. 어, 상당히 불안해할 수 있는 그런 심리를 가질 수밖에 없는 구간인 것도 맞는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조금 더 정신을 차리고 정확하게 분석을 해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한 그런 핵심이다 라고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겠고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 저는 오늘 장 마감 후에도 여러분들에게 또 브리핑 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나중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